이제 마지막 장 제오 부 노예들아 일어나라. 삼십 장 티베트의 고 몸을 태워 저항하는 사람들. 체왕 노르부 티베트족 가수입니다. 광둥성 티비 텐센트 주간 오디션에서 구, 구 위를 했었던 사람이에요. 스물다섯 살인데 딸이 하나 있어요. 이 사람이 몸에 불을 붙이고 라싸 포탈리궁 앞에서 분신을 했어요. 이천구 년 이래로 백오십팔 번째 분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칠일 티베트 자치구 사찰 앞에서 티푼이라는 노인이 팔십 세 생일을 맞아서 물에 기름을, 몸에 기름을 끼웠고 분신을 했어요. 달라이라마의 축복으로 행복한, 행복의 태양이 티베트를 비추니 젊은이들은 낙심하지 말라. 이러면서 백오십구 번째 사망을 한 겁니다. 이천구 년 이월 이십칠일 키르티 사원 이십 대 중반 승려 타페이가 몸에 기름을 붓고 분신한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오십구 명이 분신을 한 거예요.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육일 인도 뉴델리의 후진타오의 방문을 앞두고 이십육 세 티베트인 잠파 예시, 이 사람은 몸에 기름을 붓고 불 붙인 후에 사십오 미터를 뛰었어요. 그래서 뉴욕타임즈에는 뭐라고 했냐? 불타는 인간 성화, 이렇게 카피를 달았어요. 티베트인의 분신은 저항, 종교적 헌신, 독립, 국제적 지원과 관심, 정신적 의지의 힘을 표현한 겁니다. 티베트의 슬픈 역사. 티베트는 평균 해발고도 사천삼백팔십 미터, 총 이백오십만 제곱킬로미터. 이백오십만 제곱킬로미터는요, 한반도의 열한 배입니다. 전 세계에 육백칠십만의 티베트인이 살고 있는데 육백삼십만은 현지에 있고 중국 거주하고 사십여만은 인도, 이에서 사만 정도가 네팔, 미국에 만 명, 캐나다에 구천삼백 명, 스위스에 팔천 명, 이렇게 하고 있어요. 천구백십일 년 민국혁명 이후에 달라이라마가 독립선언을 했어요. 그때 민국혁명, 쑨원의 민국혁명 때. 천구백오십일 년 중공당 점령 전까지 사십 년간 독립적 불교국이 돼 있었어요. 그런데 중공군이 들어오면서 서쪽 절반은 티베트 자치구, 동쪽 절반은 칭하이, 깐수, 쓰촨, 윈난으로 해체됐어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삼일 키르티 사원의 주지승 린포체, 이 린포체 주지승이 미 하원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에 가서 증언을 했어요. 천구백삼십오 년 이후에 현재까지 중공, 중국 공산당이 자행한 폭력과 만행을 역사를 고발했어요. 이천십일 년 삼월 십육일 이십 세 승려 롭상 푼족이 분신, 분신한 이후에 키르티 사원을 중공군이 접수를 해가지고 칠 개월간 봉쇄를 했어요. 여긴 봉쇄가 아주 여긴 일상화되어 있는 나라인가 봐. 도청기, 감시 카메라 이런 거를 설치하고 식량을 못 들어가게 하니까 기근이 되겠죠. 숙소 난입을 하고 파괴를 하고 경찰견으로 공격을 하고 공안에 좀도둑질도 있고 비구니와 비구들의 밑단 분신이 있었고 수천 명이 구금이 됐고 대규모 경제계획을 한답시 하고 이제 동화정책을 쓴 거죠. 이천팔 년의 꽃, 티베트족과 공팔 현장. 이거는 좀 우리가 역사적으로 아주 우리는 잘 모르는 그런 그 일인데, 중국 현대사의 변곡점을 들어라 이렇게 말을 하면 칠십육 년에 마오쩌둥이 사망하고 개혁개방이 된 거, 팔십구 년에 천안문 사 대학살로 역사의 기로에 섰던 거, 그 다음에 이천팔 년 중국 헌정사의 전환점이 있었어요. 그게 공팔 헌장 발표예요. 이 공팔 헌장 발표될 때 그냥 발표된 게 아니고 이천팔 년 일월 달부터 큰 사건이 있었어요. 눈보라가 쳐가지고 백삼십삼 명이 죽었어요. 삼월 십일 날 라싸를 중심으로 범티베트족 시위를 해가지고 수천 명이 구속을 당했어요. 쓰촨 원추안 지진으로 육만 구천 명이 죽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떨어진 운동화를 신은 원자바오가 현장에 가서 어린애 앞에서 내가 너를 지켜줄게. 삼십칠만 명이 부상을 당했는데 영유아 불량분유로 신장결석이 오만 사천 명이 생겼어요. 칠월은 중국 남부 통군 테러, 통군버스 테러, 팔월 신장 서부 카슈카르 위구르족 경찰을 습격해서 열여섯 명이 사망했어요. 시월 이십일 상하이대, 상하이 외대 일본 유학생과 중국 학생이 교정에서 격돌을 했어요. 중국 각지 시위를 발생해가지고 십이월 십일 민주화 세력이 공팔 현장을 반포한 거예요. 이때 류샤오보를 비롯한 삼백삼 인이 있었던 거예요. 이때 뭐가 있었냐? 스물아홉 명의 지식인들이 열두 개 조항의 티베트에 대한 자유선언을 했어요. 그 스물아홉 명 중에 스물네 명이 삼백삼 인 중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때는 청말 헌법대강을 반포하긴 백 주년, 유엔 세계인권선언 육십 주년, 민주주의운동 삼십 주년이 되던 해예요. 근데 이 해에 베이징 올림픽이 열렸죠. 중국에서 볼 때 베이징 올림픽은 뒷전이에요. 매년 삼월 십일 인도 달람살라에서 달라이라마가 티베트 독립투쟁 현황에 관해 연설한 후 티베트 전 지역에서 동시다발로 시위를 했어. 그래서 이백이십 명이 학살당하고 천이백구십삼 명이 부상을 당하고 오천육백 명이 구속이 됐는데 오천육백 명 중에 이백구십 명은 형벌을 받았는데 천 명은 없어졌어. 한족 이주시키는 공격적 삼인 정책. 한족을 대거 이주시켜서 구분이 안 되게 만드는 거죠. 강력한 동화적 티베트족의 정체성을 위기에 처하게 만드는 거죠. 이천삼십오 년쯤 역사가들은 중국 공산당이 현 상태를 유지가 되면 이천팔 년을 베이징 올림픽을 통한 중화문명의 위력을 과시한 민족부흥의 원년으로 기록할 것이고, 반면에 민주화 돌풍이 일당 독재를 흔들면 헌정민주의 분기점으로 정의할 것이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갈 문제가 있어요. 유근일 선생의 칼럼을 보셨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자 칼럼입니다.
여기에 티벳의 심장에 비수를 꽂았다라는 제목으로 도종환, 유동수, 김병주, 신헌영, 민병덕, 장, 박정, 김철민 이런 사람들이 민, 한국의 무슨 국민의 대표라는 사람들이 티베트 관광문화국 문화국제박람회에 참석을 했어요. 중국 초청으로. 거기 와서 박수 쳐요? 그리고 죽창가를 부르자고? 수용소의 늪, 신장 제노사이드. 이천십칠 년 이래 중국 공산당은 신장 지역에서 최소 백만 명에서 최대 삼백만 명에 이르는 위구르족을 위시한 터키계 종족 구성원들을 가차없이 연행해서 구금했어요. 이천십칠 년 여름 신장의 강제 수용소에 탈출한 아나르 사비트의 증언에 의하면 구치소에 들어가면 간수가 여성의 머리를 싹둑싹둑 잘라버려요. 근데 이 위구르, 뭐 다 그렇겠지만 특히 위구르 카자크 문화에서 여성의 긴 머리는 행운의 상징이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독일의 인류학자 안드리안 첸치, 이 사람이 공산주의 희생자 기념재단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폭로를 했어. 뭘 폭로했냐? 중국 경찰이 직접 작성한 내용이에요. 어떤 사람이 신장에 있는 두 경찰서의 컴퓨터를 해킹해가지고 구해낸 거죠. 중국 정부가 말하는 직업훈련소가 실상은 위구르, 카자크, 우즈벡족들의 억류하고 세뇌하고 중노동을 시키는 강제 수용소임이 드러났어요. 이천십팔 년 공안부 장관 자오커즈의 기밀 강화에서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 개년 계획을 제시했는데 종교적 극단주의에 오염된 종족들을 엄하고 매섭게 타격하는 신장 지역 극단화 제거 투쟁을 벌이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중국 신장 제노사이드는 결국 종족 멸절을 말하는 거예요. 없애버리는 거예요. 여러 국제인권재단의 다양한 증거를 취합해 장기를 적출당한 위구르 젊은이들이 쥐도 새도 모르게 수용소의 늪에 빨려들고 있다고 고발을 했어요. 위구르의 몸 장기 적출 제노사이드. 중국 현재 세계 규모 장기 이식 시스템 구축, 외부 전문가 예측, 연 육만에서 십만의 장기를 적출당하고 있대요. 장기 조달 방법에 관한 중국의 최소 입장이 세 차례 정도 최소한 바뀌었는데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냐? 이천오 년까지는 자발적 기증자의 장기만 적출했다 그랬어요. 그래도 괜찮은 건가요? 이천육 년 이후에는 십 년 동안은 사형수의 장기를 적출했다 그랬어요. 사형수는 장기 적출해도 되나요? 이천십오 년 이후 마, 다시 죄수를 전면 제외하고 사망한 기증자의 장기만을 이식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자꾸 변했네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미 국무부는 중국 정부가 신장 북서부 위구르족과 무슬림 종족들에 대해서 제노사이드의 반인륜적 범죄를 자행하고 있다고 선언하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미 하원 민주공화 양당 사백십육 명 중 사백십삼 명의 찬성으로 조직적으로 장기를 수확하기 시스템으로 강제 장기 수확 금지법을 통과시켰어요. 이 법안 제출을 한 스미스 의원은 중국 정부는 조직적으로 장기를 수확하기 위해서 융구안에서 십만 명의 청년층, 평균 연령 이십팔 세를 대량 학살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위구르족과 파룬궁이 대거 포함이 되어 있고 결국 외과 의사가 장기를 적출하고 죽이는 거죠. 신장 아카수의 대규모 집단 수용소를 건설했는데 백만 명 정도가 수용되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미 하원 청문회에 출석해가지고 공산주의 희생재단의 이선 커트만이라는 사람이 위구르족 난민과 심층 인터뷰를 한 걸 보고했어요. 그래가지고 피검사를 딱 일단 하고 그리고 특정인 이름 옆에 분홍색 펜으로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분홍색이 표시된 사람은 한밤중에 사라져. 항저우 제일 인민병원이라는 거는 제일 많은 장기 이식을 하고 있는 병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난리 통해 브릿지맨이 등장을 했어요. 브릿지맨의 방, 이 방은 이렇게 써붙이는 거죠. 나라의 도적 시진핑을 파면하라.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 오후 두 시 베이징 하이디의 하이덴구 하이덴취 스퉁차오 이 다리 난간, 이 스퉁차오가 말이죠. 그 우리 저 유학생들이 많이 사는 그 우다코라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그 실리콘밸리 같이 그 벤처기업들이 많이 있는 그런 그 동네 바로 그, 그, 그 근방이에요. 그 스퉁차오에서 다리 난간에다가 중국 공산당 총서기 시진핑의 파면을 촉구하는 현수막을 내걸었어요. 뭐라고 내걸었냐? 나라의 도둑 시진핑을 파면하라. 이런 거예요. 이런 걸 내걸고 왼쪽 현수막에는 뭐라고 썼냐? 코로나 검사가 아니라 밥을 원한다. 봉쇄가 아니라 자유를 원한다. 거짓말 말고 존엄을 원한다. 문혁이 아니라 개혁을 원한다. 수령 대신 선거를 원한다. 노예가 아니라 국민이 되고 싶다. 이게 누구냐면 칠십사 년생 펑리파라는 사람이에요. 이 다리에 불을 지폈어요. 왜? 불을 지펴서 연기가 올라가야 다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브이피엔을 통해서 전 세계에 방송이 됐어요. 이거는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오일 베이징의 탱크맨, 맨들이 많아요. 브릿지맨도 있고 탱크맨도 있고. 몇 분 안 되는 영상이지만 모든 세계인에게 상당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들이죠. 향후 십 년 집권위기를 내비친 시진핑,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일 이십 차 중공당 전국대표대회 개막식에서 공동의 목표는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 목표의 실현 주체는 중국 공산당 중앙, 그 방법은 중국 특색 사회주의, 동원되는 객체는 전국의 모든 군대와 오십육 개 각종 민족. 브릿지맨의 방은 오늘날 중국의 독재 정권을 향해서 발사된 미사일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분노의 불, 중국 공산당 해산, 시진핑 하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사 일간 십칠 개 주요 도시에서 스물세 건의 시위가 발생했어요. 삼 년의 방역 독재에 항의하는 거예요. 천구백팔십구 년 이래 중국 전역 동시다발적 시위는 처음입니다. 시위대 구호가 충격적이에요.
공산당, 공산당 下台, 시진핑 下台. 내려오란 말이에요. 내려오라고. 台는 단, 단상에서 내려오란 말이에요. 시위의 특징은 위구르족과 한족이 함께 시위를 하고 중산층 노동자 대학생이 함께 시위를 했어요. 광범위한 인민연대, 시민들이 지목한 공공의 적은 공산당과 시진핑이었어요. 아까 그 하나 생략, 생략한 게 있는데 그 펑리파가 그렇게 브릿지맨이 되고 난 후에 펑리파의 혁명이라고, 화장실 혁명이라고 그래가지고 온 중국 각지 화장실에 전부 펑리파의 구호를 사람들이 써붙여서 옮겨 붙이는 거예요. 그게 화장실 혁명이라는 겁니다. 시민들은 뭐라고 구호를 외치냐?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청와대, 칭화대 학생들은 심지어는 이 저 프리드맨이라는 그 공, 공학 그 공식 있죠? 그, 그 방정식을 해서 뭐 여기다 들고 그리고 시위를 했어요. 그 사람들이 저기 뭐 무슨 뭐 알아듣지도 못해 저기 뭔가 했더니 그게 프리만이라는 학자가, 물리학자가 만드는 공식이에요. 제로 코로나 삼 년 동안 자유와 민주를 배운 중국 인민. 이천이십 년 이월 청와대, 칭화대 법대 쉬장룬의 예언이 맞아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시월 이십팔 일 티베트 라싸에서 원주민과 한족 이주 노동자가 함께 시위를 했어요. 이천팔 년 이래 처음이에요. 시월 이십구 일 정저 팍스콘 공장에서 노동자들 열네 명인가 죽었죠. 십일월 이십사 일 오후 충칭 젊은 남자가 방역정책을 비판하다가 경찰이 와서 세상에 오직 하나의 질병이 있는데 그 병명은 부자유와 빈곤이라고 외쳤어요. 그러자 경찰이 와서 목을 졸랐죠. 근데 시민들이 가서 그걸 떼내고 구해서 그분한테 가서 두 손을 모으고 차오른 거 초인 형님 이렇게 했어요. 같은 날 저녁 여덟 시경 우루무치에서 참혹한 화재가 발생했는데 방역을 하고 저 그걸 한다고 거기다가 출입구를 전부 봉쇄를 해버려가지고 나오질 못해서 거기서 전부 죽은 거예요. 전국 각지에서 일어난 시민들의 시위가 우리도 방송에 나왔지만 브이피엔을 통해서 Virtual Private Network 이걸 개인 방송을 통해서 세계로 방영이 됐죠. 땅 밑으로 흐르는, 도도히 흐르는 자유의 민주 물결 증명이 된 겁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말 최소 열일곱 개 도시에서 백지를 들고 광장으로 몰려온 시위대가 외친 구호가 노예가 아니라 국민이 되고 싶다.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공산당은 물러나라. 시진핑은 물러나라. 뭐 이런 거였어요. 중공중앙은 즉시 시위 주동자를 색출하고 이게 뭘로 잡아놓겠어요? 왜 싸움을 걸고 문제를 일으켜? 그게 시문자사죄예요. 백지 시위 결과 중국 국민의 한판승이 된 거죠. 십이월 칠일 날 당국은 급히 제로 코로나 정책을 중단했어요. 시진핑의 총서기의 옹고집이 꺾인 거죠. 위기의 중공, 중국 공산당, 허둥대는 시진핑.
십이월 육일 장쩌민 총서기가, 전 총서기가 추도대, 전 총서기의 추도대회 추도문을 읽는데 천구백팔십구 년 사건을 동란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게 처음 한 거예요. 거기에 천구백팔십구 년 얘기는 꺼내지도 못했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백지혁명은 중국인민의 뇌리에 깊이 각인돼 있던 거예요. 마오쩌둥 대신 쑨원. 이천이십 년 칠월 불꽃놀이 폭주행위 금지가 됐죠. 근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허난성 쩌우커우에서 시위대에게 경찰차를 전복하고 불꽃놀이를 막는 공권력의 폭력으로 시위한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난징 신제우커우 광장에서 군중이 경찰 저지선을 뚫고 쑨원 동상 앞에 전부 모여서 축원을 했어요. 백지혁명이 불꽃혁명으로. 중국 혁명사의 신전에서 마오의 성상 위에 연기, 안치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인물은 쑨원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겨울 중국 전역의 변화의 기원은 무엇이었나? 중국 인민이 물러서는 당의 뒷걸음질을 눈으로 직접 확인했음은 분명해 보인다. 마지막 삼십팔 장 노인들의 꿈, 재산은 인권, 복지는 권리. 이 중국이 이제 홍위병 세대가 이제 백발이 되었잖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중학생, 뭐 고등학생 뭐 그랬으니까 이제 백발이 됐는데, 후베이성 우한과 랴오닝성 다롄 등지에서 정부 의료보험, 의료보험 정책에 반대하는 격렬한 백발 시위가 일어났어요. 시위 노인들은 보통 오십칠 년 전 조반유리, 마오쩌둥 이렇게 충동질을 해가지고 반대하는 데 다 이유가 있어. 이래가지고 막 때려 엎을 때예요. 어? 흑오류에 소-, 속한 사람들, 지주, 부르, 어쩐 부르주아 뭐 이런 거 막 때려 엎을 때인데, 이런 일을 해서 후베이성에서만 육만 육천여 명의 중경상을 입고 육백여 명이 학살됐어요. 이 주인공들이 노인이 일어난 거예요. 노예들아 일어나라. 홍위병 시절에 부-, 노-, 노래를 부르며 시진핑 정권에 저항을 한 거예요. 천팔백칠십일 년 파리 꼬민에서 예창된 국제가와 단결은 힘이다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시위를 한 거죠. 시진핑과 리커창의 공동부유는 인민은 재산을 뺏기면 자유를 잃고 국가의 농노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 이 노인들의 생각입니다. 마지막 에필로그. 지금까지 이 저자가 이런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지금 소상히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에필로그에서 뭐라고 그랬냐. 구매력 평가지수가 세계 일 위예요. 이천십사 년 이후로 중국이 구매력 평가지수로 따졌을 때. 그런데 이제 미중 갈등 이 차 냉전으로 가고 있잖아요. 중국 제국의 조공체제 같은 중국 중심의 세계 질서가 출현할 가능성이 희박한 이유를 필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첫째, 어두운 중국 경제 전망.
경제활동 인구 급감 추세에 천문학적 빈부격차, 탈공조화된 외국 기업의 이탈, 국진민퇴. 국진민퇴라는 건 국가 주도의 기업이 앞서고 민간 주도의 기업이 퇴장한다, 이런 뜻이에요. 반자유적 인권 탄압국, 디지털 전체주의의 일당 독재를 유지하기 위한 미봉책이지. 계급투쟁의 창을 들고 민족 부흥의 방패를 찌르는 이념적 자가당착에 걸려 있는 거예요. 인류적 보편 이념을 창출하지 못하는 제국은 지속 불가능하다. 개인의 인권을 박탈한 후 무산계급 독재로 공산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한다는 발상 자체가 인간의 본성을 짓밟는 무지막지한 폭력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글을 써며 필자는 손끝이 떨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마에 식은땀이 흘렀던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랬냐? 잔인하게 이 그 사실들을 폭로하는 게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 잔인하게 짓밟히고 억눌려도 굴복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꿋꿋하게 일어나 씩씩하게 살아갔던 강건하고 낙천적인 사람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숱하게 발굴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만 하고 이 장을 마치겠습니다. 한국 정치에서 요즘 보면 이념과 어떤 철학이 빈곤한 사람들이 많죠. 그런 사람들이 어떤, 어떤 이유와 명분으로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정치 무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에게 이 두 가지를 묻겠습니다. 첫째, 정치 팬덤은 주권자 국민인가 아니면 국가적 농노 노예인가? 그걸 묻고 싶고요. 두 번째는 자신의 의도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인간의 보편적 가치가 희생되어도 괜찮은가? 이렇게 두 가지를 묻고 싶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